안녕하세요. 미국 이민의 거의 모든 것 30년차 이민 컨설턴트 한마음 이민법인 대표 김미현입니다. 오늘은 미국 투자 이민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2년 기한의 조건부 영주권에서 10년 기한의 영구 영주권으로 전환하는 과정과 투자금 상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투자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 또는 이미 진행 중이신 분들은 알고 계셔야 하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시 집권하면서 미국 이민 정책과 국제 정세에도 많은 변화가 예상됩니다. 불법 이민자를 겨냥한 강력한 추방 정책을 발표했고 캐나다를 미국의 51번째 주라고 표현하는 도발적인 발언을 하기도 했으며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는 분수를 알라는 발언을 하며 혼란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골드카드는 아직 구체적인 법안이 없는 상태이고 상환을 받는 것이 아닌 구매 형태로 진행되는 선포였기에 실현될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향후 EB5 투자금이 인상될 수도 있는 사건이며 그 시기는 2026년이 될 것입니다. EB5 투자이민은 35년간 운영되며 영주권 취득 방법으로 자리 잡은 상태인데요. 성숙해진 투자이민 시장에서 원금 상환을 위한 조치가 포함된 프로젝트들을 엄선하여 볼 수 있는 혜안이 필요합니다. 현재 80만 불 미국 투자이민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이 제도가 미국 영주권을 필요로 하는 투자자들에게 더 불리해지기 전에 계획을 세우고 결정하고 신청 절차를 밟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투자이민 수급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진행에 앞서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어야 할지 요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국 투자이민 영구 영주권을 받는 과정. 첫 번째, 한국에서 가장 이주자가 많은 미국 영주권은 10년 기한의 그린카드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투자이민은 첫 이민 청원서인 I-526 심사를 통해 2년 기한이 찍힌 조건부 영주권을 받게 됩니다. 조건부 영주권을 받은 후 21개월째가 되는 시점에 I-829를 신청하며 80만 불 투자금이 미국 내 고용창출 조건을 충족시켰는지 증명해야 합니다. 그 심사 과정을 마치면 10년짜리 영구 영주권을 수령하게 됩니다. 이후 완전한 신분증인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시민권 신청은 선택사항으로 신청할 권리가 개인에게 있습니다. 투자 이민자들은 대부분 80만 불의 간접투자 방식으로 영주권 수급을 진행하며 그 자금을 돌려받을 수 있을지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투자금 언제 받을 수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기준, 바로 RIA가 시행된 2022년 3월 15일입니다. 이 날짜를 기준으로 투자금 상환 절차가 달라졌습니다. 2022년 3월 15일 이전에 투자이민을 신청하신 분들은 영주권을 받은 후 21개월째가 되는 시점에 조건해지 신청서 I-829를 접수하고 그 접수증을 제출하거나 영구 영주권을 받은 후 그 카드 사본을 제출해야 투자금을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 3월 15일에 영주권 취득 여부와 무관하게 투자 청약서에 명시된 투자 기간이 지나면 투자금을 받을 수 있도록 개정되었습니다. 2017년까지는 영구 영주권 카드를 받아야만 그 근거로 투자금을 돌려받을 수 있었고, 2018년부터는 프로젝트에 따라 I-829 접수증을 근거로 투자금을 돌려받는 프로젝트도 생겼습니다. 2022년 3월 15일 이후론 투자 청약 시에 약정된 투자 기간이 지나면 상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큰 변화를 알고 계셔야 하겠습니다. 투자이민과 트럼프의 골드카드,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2025년 2월 25일 골드카드라는 프로그램을 도입하고 기존 투자이민을 폐지한다는 발표를 하자 저희 휴대폰은 하루 종일 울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날 이후 연속적으로 영상을 올리며 트럼프의 골드카드 프로그램이 자리 잡으려면 짧지 않은 시간이 걸릴 것이고, EB5 투자이민은 2022년 3월 15일 RIA로 자리를 잡으면서 2027년 9월 30일까지 유지되며 grandfathering 적용으로 2026년 9월 30일 이전 접수 건은 기존법으로 심사될 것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어쩌면 미국 영주권을 취득하는 방법으로 골드카드 명칭으로 하나 더 생길 수도 있습니다. 소문이 너무 많아진 골드카드에 대해 좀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EB5 간접투자 프로그램은 증권투자 일정으로 리스크가 있지만 투자금을 상환받을 수 있다는 약정서로 투자 청약을 체결합니다. 하지만 골드카드는 기부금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EB5는 현행 80만 달러 TA 프로그램이 있어서 지원할 수 있는 분들이 많지만 골드카드 500만 달러는 자금 출처 증명이 가능한 분이 극소수일 것입니다. 셋째, EB5는 35년간 운영되며 자리 잡은 프로그램이지만 골드카드는 충격적인 새로운 제도로 완비되려면 밟아야 할 절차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골드카드 제도가 실현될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시간이 걸릴 것이고 현재 EB5는 2026년 9월 30일까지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불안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주세요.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시거나 방문하셨고 상담을 마치신 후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시며 편안해지셨습니다. 원금 상환을 안전하게 받는 방법, EB5는 투자이민입니다. 즉 원금이 100% 보장되는 정부가 책임지는 채권이 아닙니다. 따라서 투자처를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투자이민으로 영주권과 투자금 회수 모두 실패한 심각한 사례도 있었고, 영주권은 받았지만 투자금을 제때 회수하지 못한 사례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2022년 3월 15일 RIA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투자금 상환 가능성을 높인 안전장치를 갖춘 프로젝트들이 많아졌습니다. EB5 자금에 대한 제3자의 상환 보증서, 개발사의 부동산 담보 설정, 이민청원서 거절 시 투자금 환불 보장, 투자 청약서의 상환 기한이 기본으로 3년인 프로젝트가 증가했고, regional center의 행정수수료 후불제 도입, 다음과 같은 요소들을 갖춘 프로젝트를 선택하면 투자금 상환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설립한 한마음 이민법인은 대표인 제가 늘 regional center 사무실을 직접 방문하고 CEO 및 주요 임직원을 만나서 회의를 통해 필요한 사안들을 확인하고 프로젝트 현장 실사까지 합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업무 수행을 한마음 이민법인은 국내에서 처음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민업계에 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한마음 이민법인은 투자이민 고객의 조건부 및 영구 영주권 100% 성공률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정직한 100%는 한마음이 유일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50만 불 투자자 중에는 투자금 상환이 지연된 사례가 프로젝트에 따라 발생되고 있지만 상환이 실패한 경우는 지금까지 없습니다. 80만 불 투자로 인상된 RIA 이후로 EB5 투자들이 보호되는 장치들이 갖추어졌습니다. 한마음 이민법인의 미국 투자이민 팀과 파트너들은 신중하게 프로젝트를 선택하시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민 수속에 대하여 100% 환불 보장이란 책임 완수를 약속하는 대행 서비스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이민을 준비하시는 과정에 필요한 미국 내 전문가를 연결하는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미국 이민의 거의 모든 것, 본 방송을 진행하는 저와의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또는 구독 등록으로 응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